우와, 하은이 잘 타네.
다인이 앞에 탈까?
어, 하은이 꽉 잡아, 꽉 잡아, 꽉 잡아. 하나 꽉 잡아. 하나 잡아야 돼, 하나. 하나 팔 꼭 잡아야지. 아가씨. 응, 이거 끝나면 이제 꽉 잡아. 끝나면, 끝나면, 하은이 끝나면. 어, 알았어, 앉아있어. 끝나면. 하나 가만히 있어야 돼. 에헤, 만지지 말고. 어, 아니야, 아니야.